정상적인 비행이 되지 못하고 누리호 삼 단 엔진이 조기 종료되는 문제가 발생을 했었고요. 어, 전체적으로 궤도가 칠백 킬로미터까지 올라가기는 했지만 그 요구되는 속도 증분 칠 점 오 킬로미터 per sec의 속도에는 미치지를 못해서 위성이, 어, 궤도에 안착되지는 못하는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헬륨 탱크 하부 지지구조에 이탈하지 않는, 이탈하지 못하게 하는, 어, 구조로 설계를 변경을 한 바가 있고, 어, 이와 더불어서 그 상부의 그 맨홀 덮개 쪽의 구조 강도를 갖다 보강하기 위해서 두께를 강화하는 등의 기술적인 그 개선 조치를 갖다가 수행을 했습니다. 누리호 이 차 비행 시의 비행 시퀀스가 되겠습니다. 어, 현재 목표로 하고 있는 그 십육 시 liftoff를 기준으로 해서 일 단은 약 백이십칠 초 후에 일 단이 분리가 됩니다. 그리고 이 단 비행 구간 중에 이백삼십삼 초경에 이제 페어링이 분리가 되고요. 이백칠십사 초가 되면은 이 단이 분리가 됩니다. 그리고 삼 단 비행 구간 중에 삼 단 연소가 종료된 약 백 초 후, 즉 팔백구십칠 초쯤에 성능 검증 위성이 이제 먼저 분리가 되고, 이때쯤에는, 어, 궤도, 어, 칠백 킬로미터에 이미 지-, 어, 진입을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성능 검증 위성이 분리가 된, 어, 칠십 초 후에, 어, 위성 모사체를 갖다가 분리를 해서, 즉 칠백 킬로미터 궤도에 성능 검증 위성, 위성 모사체 삼 단이 다 같이 궤도를 돌지만은 충돌 회피 기동을 해서, 어, 충돌의 위험성을 갖다가 없애도록 시퀀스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